갈산역 변호사 초기 상담 준비 항목. 갈산역에서 변호사와의 초기 상담을 준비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. 우선 상담을 예약하기 전에 사건과 관련된 모든 문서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는 사건의 세부 사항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변호사가 보다 효율적으로 사건을 파악할 수 있게 합니다. 또한 상담 시 자신이 원하는 결과나 목표를 명확히 정리해두는 것이 유익합니다. 예를 들어 민사소송, 형사사건, 이혼소송 등 각기 다른 법적 상황에 따라 필요로 하는 조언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담 전에 사건의 본질을 명확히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변호사에게 제공할 수 있는 추가 정보로는 상대방의 주장, 관련 증거자료, 사건 발생 시간 등이 있으며 이를 토대로 변호사는 보다 구체적인 법률적 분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상담을 진행하면서 질문할 사항들을 미리 정리해가는 것도 좋은 준비 방법입니다. 상담 후 변호사에게 질문한 내용이나 제시된 법적 의견을 잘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므로 이해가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추가적인 설명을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처럼 초기 상담 준비는 사건의 전개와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체계적이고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